예, 제가 지금 강의를 몇 번째 녹음하고 있는데 어, 다 녹음했어요. <laughs> 근데 요 그림을 띄워주는 것을 안 띄우는 바람에 녹음을 다시 합니다. 아, 참 인생이 참 그렇습니다. 잘 되지 않아야 할 때도 돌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제오 장 사람은 만물을 통해 활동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만물이니까 자연이라든가 인체라든가 자연 만사 벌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럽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질서 가운데 자신을 분명하게 드러내신다. 따라서 그분이 만드신 것들 안에서 그분을 보기 원한다면 우리는 눈을 열기만 하면 된다. 하나님의 본질은 우리에게 감추어져 있어서 우리는 그 본질을 파악할 수 없다. 그러나 주님이 지으신 만물에서 그분의 영광의 표시를 뚜렷하게 확실하게 볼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다. 우리는 눈을 들어 만물을 본다면 그 어떤 부분을 보든 주님의 영광의 빛을 볼 수 있다. 이 단어가 참 좋아요. 영광의 표시, 영광의 빛. 자연 만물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 어떤 구체적이라든가 혹은 뭐, 뭐 구원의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을 알 수 없지만 영광의 표시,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표시라든가 빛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영광의 표시, 영광의 빛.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그분의 작품인 만물을 통해 자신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므로 그분의 능력과 신성은 피조물에 의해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수많은 피조물들이 주의 지혜를 보여준다. 과학자들은 별들과 위성들, 해와 달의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의 깊은 비밀을 더욱 탐구할 수 있다. 그들은 별들의 거리를 측정하면서 광대함에 감탄한다. 물론 이것이 과학자가 아닌 사람은 천체를 지으신 분을 인식하지 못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다. 마땅히 인식해야 되는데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에게는 눈이 있다. 우리는 천체가 얼마나 다양하며 질서가 정연한지 볼 수 있다. 가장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분의 놀라운 작품들을 통해서 그분의 지혜를 모든 사람에게 보이셨다는 사실이다. 사진을 한 장 갖고 왔습니다. 엄청나게 큰 광대한 우주 가운데 태양계의 행성은 좀 크게 이렇게 그림을 그렸지만 실제 아주 작습니다. 보이지, 보이지도 않고요. 지구는요, 어, 이 안드로메다 성운도 작지만 거기에 있는 지구는 점의 점입니다. 하나님은 요 행성에 마음을 두시고 인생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분. 그래서 천체를 연구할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끔 되는 것인데, 그렇지만 믿지 않는 자는 뭐 그렇게 못 보는 거죠.
네, 그겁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두 번째 문단. 마찬가지로 제대로 훈련받은 의사는 사람의 몸의 구조와 아름다움과 유용성을 인식한다. 몸의 뼈대는 그것을 지으신 분의 위대한 기술을 입증한다. 자, 참으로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다. 하나님의 작품을 찾고자 한다면 자신의 몸을 보라. 자신의 몸을 볼 때 하나님을 모른다고 변명할 수 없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찾기 거절한다면 게으른 것이다. 인체의 신비가 신비하다는 거죠. 제가 한번 얘기했습니다. 전에 안과 의사에게 직접 들었던 얘기죠. 제가 대학생 시절에 수업을 듣는데 하신 말씀이 자기가 기독교인은 아니지만 눈을 연구하고 눈을 고치고 수술하면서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조물주가 아니고서는 이와 같은 게 신비하게 만들어질 수 없다. 이것이 자신의 학자의 양심이라는 것이었어요. 자, 자 그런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은 단지 우리가 얼마나 배은망덕한지 드러낼 뿐이다. 우리는 자신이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인 것과 또한 무한한 재능을 받고 있음을 알고 교만으로 부푼다. 인생을 교만한 자가 있다면, 자 그러면 성도는 뭐 해야 할까요? 영광을 돌리는 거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대신 자연을 드높여왔다. 자연은 만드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배한 것이 아니라 자연을 높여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자연이 모든 만물과 사람을 지으신 조물주라고 말한다. 대지의 신, 뭐 그런 게 있어요. 뭐, 이, 뭐, 숲의 신 해가지고 하여튼 말도 안 되는 어떤 문학 작품을 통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한 것인데, 사람들은 자연의 위대함을 보면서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었고 자연만 본 거죠. 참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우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인간의 생각의 빠른 작용과 그분의 아, 그 놀라운 추론 능력은 명백하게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보여준다. 그럼에도 사람은 하나님이 주, 주신 이러한 능력을 사용해 그분을 대항한다. 그분께 대항한다. 어떤 사람은 영혼은 몸 없이 존재할 수 없다고 말한다. 그래서 몸이 죽을 때 영혼도 죽는다고 말한다. 하지만 영혼은 몸과 따로 동작한다. 또, 또, 또 우리는 몸에 구애되지 않고 과거와 미래를 숙고하고 들은 것을 기억하며 상상한다. 심지어는 잠든 상태에서도 마음으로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떤 일을 하셨음을 보여주는 좀 더 상세한 표시다. 인간의 본성에는 결코 지워지지 않는 불멸의 뭡니까? 표시들이 있다.
사람의 이성은 우리로 하여금 창조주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한다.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독교를 반대하던 이어령 교수는 딸의 질병 앞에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반대한다고 말하지만 열린 마음으로 자연을 본다면, 자신의 몸을 본다면, 세상 만사를 본다면 하나님을 인정하게끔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만물의 생명을 주는 일종의 우주적 정신이 존재한다고 말한다. 철학자들은 그것을 이제 과거에 이제 누스라고 말했습니다. 누스. 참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없애려고 노력한다. 이, 자, 이러한 노력은 단지 실체가 없는 어떤 힘으로 하나님을 대체하려는 시도이다. 그러나 어떤 힘을 두려워하고 숭배하는 것은 옳지 않다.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자연의 활동을 하나님과 혼동하는 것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는 큰 실수, 실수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는데 자연 만물 보면서 바로 이렇게 그거는 뭐 신은 아니지만 뭐 우주적 정신이다. 좀 말이 좀, 좀 우아하게끔 말하면서 하나님 아닌 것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무엇입니까? 만물을 지으신 조물주라고 그렇게 또 말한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이제 철학과 일반 문학 역사를 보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을 거부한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몸을 생각할 때마다 만물을 다스리시는 한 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도 생각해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께 가까이 돌아가 그분을 믿고 경배하길 바라신다. 주님이 주신 멋진 선물들을 사용하고 누리면서 모든 필요를 끊임없이 채우시는 그분을 외면한다면 타당하지 않다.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보며 감탄하자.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으로 하늘과 땅을 붙들고 계신다. 천둥으로 하늘을 흔드시고 번개로 밝히신다. 폭풍으로 공기를 저으시고 한순간에 폭풍을 잠잠케 하신다. 그분은 노하는 바다의 파도에 경계를 주셨고 거친 바람으로 파도를 때려 분노하게 하시고 다시 평온을 가져오신 평온을 가져오게 하신다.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능력은 그분의 영원함을 생각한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은 틀림없이 영원하시다. 틀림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자연은 경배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에 감탄하는 내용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자, 우리는 인간들에게 발생하는 사건들 속에서 좀 전에 무엇이었습니까? 몸, 몸, 창조. 창조 자체에서 두 번째 뭡니까? 자, 대표적으로 그게 이제 몸이었는데 두 번째는 뭡니까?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 주님은 모든 사람에게 자비로우시다. 그러나 주님은 특별하고 일관된 태도로 의로운 자에게는 선하게, 악한 자는 엄하게 행하신다. 그래서 착한 자를 칭찬하시고 범죄를 벌, 벌하시는 것을 세상에서 그것을 보게끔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때때로 주님은 악인이 잠시 승리한 것과 또한 결백한 자가 어려움과 억압을 당하는 것을 허용하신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이 주님의 공의를 감추지는 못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오해하기보다 어떤 범죄를 벌하시는 주님을 보았다면 그가 모든 죄악을 당장 벌하지 않으심을 볼 때 장래에 그들의 벌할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시편 백칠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해 가르친다. 하나님은 불행을 당한 자들에게 기대치 않는 놀라운 도움을 주셨다. 광야에서 헤매는 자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였으며 배고픈, 네, 아까 봐야 될, 될 그림인데 그냥 지나왔어요. 그런 자들에게 음식을 주시고 갇힌 자들을 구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땅을 기름지게 하고 낮아진 자들을 일으켜 세우셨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일이 우연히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만 시인은 이런 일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이를 깨닫는 자는 주의 사랑과 인애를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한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장래를 바라보게 될 것이다. 과거, 현재를 봤으면 이제 미래를 봐야죠. 우리 현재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엄중하심은 완전한 것이 아님을 알기에 이 생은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결론을 내린다. 내세에서는 하나님의 자비와 심판이 각각 완전하게 드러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 처음엔 창조고요. 창조의 내용 가운데 좀 몸을 좀 강조했어요. 두 번째 뭡니까? 역사하심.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하나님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자연 만물에서. 우리는 경건한 사람들이 악한 자들에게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서 또 악인들이 편하게 사는 걸 보면서 언젠가 선과 악이 각각 합당한 보응을 받게 될 또 다른 생애가 장래에 있다고 올바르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당장은 악한 자가 고통받지 않지만 장래에 합당한 보응이 있다는 거예요. 자, 네, 그냥 요건 그냥 그냥 읽어보시고, 그 다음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만물 가운데 주의 영원한 능력을 분명히 드러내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교훈을 얻지 못한다. 우리는 주변의 자연을 자주 보면서도 창조주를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수많은 사건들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깨닫기보다는 너무나 자주 우연이라고 말한다. 누가 아프거나 다치거나 죽거나 사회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 그냥 생긴 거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 심판하시고 정죄하시고 또한 지금은 아니지만 장차 심판을 매기실 것이다 라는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물 가운데 지금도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의 피조물들은 마치 등불처럼, 어, 이 표현도 좋습니다. 아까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어떤 표시라든가, 네, 자 뭔가요? 영광의 표시, 영광의 빛이라고 나왔는데 지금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네. 네. 금방 까먹었어요. 어디 갔었는지. 영광의 능력을 드러내시고, 예. 예, 등불, 등불, 등불처럼 창조주의 영광을 밝게 비춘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빛에 주목조차 하지 않음으로써 그 빛을 헛되게 한다. 그러나 그 피조물들은 여기 존재한다. 하나님은, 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고 핑계할 수 없다. 좀 이렇게 번역할 때 혹은 글을 좀 옮겼을 때 약간 조사가 좀 약간 좀, 좀 아쉽습니다. 자, 그런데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확실히 다, 다 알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냐니까 새로운 빛이, 새로운 빛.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네, 그것은 이제 다음 주에 공부하고요. 공부는 이제 매주 이제 금요일까지 하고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까지 이틀 쉬겠습니다. 질문이에요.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는 가장 쉬운 예가 뭐라고요? 당신의 뭐라고요? 하나님은 무엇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는가? 첫 번째는 뭘 통해서? 두 번째는 뭐 하심을 통해서? 첫 번째는 그냥 뭐 천지 창조 혹은 뭐 인체 신비, 하여튼 답은 뭐 정확하지 않더라도 그 의미만 알면 되기 때문에 잘 쓰십시오. 세 번째, 만물의 신비함을 어리석은 인간은 어떻게 표현하는가? 아까 보면 하나님의 창조를 사람들은 뭐라고 이렇게 자연 만물을 뭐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까? 아까 보시면 나와 있어요. 예. 그들은 자연이 모든 만물을, 그러니까 사람을 지은 뭐 자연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라 보지 않고 뭘로 봤다는 것입니까? 네, 이걸로 봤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설명을 하지 않은 게 이겁니다. 누스인데요. 어, 누스가 뭐냐면 고대 철학자들 가운데 이 친구가 그 말했는데 인간이 사, 자연 만물을 보니까 너무나 신비로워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지은 존재가 있다. 그게 뭐냐? 정신. <laughs> 누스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데 그걸 믿기 싫고, 그러니까 이제 만물의 질서와 조화를 이룬 힘의, 힘의 원리가 뭐냐? 누스다. 그러니까 창조주 대신에 이걸 믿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 철학자 가운데 신학자인데 폴 틸리히가 말하기를 ultimate principle 뭐 해가지고 궁극적인 원리 뭐 그런 단어로 창조주를 대신하여서 설명하려고, 아이고, 네, 강아지가 예, 그렇게끔 해, 해왔습니다. 예, 하여튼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기 싫으니까 뭐 그게 조물주야 자연이, 혹은 뭐 그런 단어를 가지고 설명한 것인데, 어, 저희는 무엇입니까? 믿는 자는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고 또한 찬송하고 경배할 것 됩니다. 네, 다음 주는 이제 성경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공부 끝!